하나님의 자녀된 은총을 누리고 살아가는 믿음의 사람들, 우리 믿음의 성도 여러분에게 우리 주님께서만 해주시기를 원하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총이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지난 한 주 동안 어떻게 사셨습니까? 신년주일 첫 주일을 맞아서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와 우리 각 사람에게 주신 말씀은 우아한 믿음지기가 되는 거였습니다. 누군가에게 요긴한 사람이 되는 거였습니다. 우아하게 사셨나요? 요긴한 믿음의 사람으로 사셨나요? 하나님께서 베푸신 이 귀한 은총을 담아낸 사람들이 복 있는 믿음의 일꾼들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특별히 영적인 세 겹줄, 누가 나를 위해서 기도하고 있는지 모르고 있다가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것을 느꼈던 누군가가, 아, 우리 교회 장로님들 중에서 나를 위해서 기도해주고 있는 분들이 있구나. 우리 교회 권사님, 안수 집사님들이 나를 위해서 기도해주고 있는 분들이 있구나. 우리 교회 집사님들, 성도님들 중에 우리 교회 청년들 누군가가 나를 위해서 기도해주고 있는 사람이 있구나 라고 할 때 그 사람들은 어떤 감동을 힘입을까요? 어떤 은혜를 힘입을까요? 그들은 아마 그 사람들은 참 요긴한 사람이고 그 사람들은 정말로 우아한 믿음의 사람이구나 라고 칭찬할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렇게도 말하겠지요. 그 사람들은 하나님이 나를 위해서 보내주신 선물 같은 사람이구나. 하나님의 베푸신 귀한 은총이 오늘 예배하는 우리 가운데 있기를 간절히 소원하면서 선물 같은 사람들을 축복하는 시간 갖겠습니다. 애교하트 만드시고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네 사람 이상 함께 축복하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아멘. 또한 우리 각 사람들이 그런 하나님의 사람으로 칭송을 받고 하나님의 그 영광을 높이는 초대교회 예루살렘 성도들과 같은 아름다운 믿음의 모습이 되기를 소망하면서 한 주일 동안 부족했지만 오늘 이 시간 다시 한번 주님의 은혜를 구하오니 하나님 부어주십시오 라고 하는 믿음의 소망을 담고 자비를 구하는 기도, 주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두 번 고백하며 나아갑니다. 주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한 번 더요. 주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아멘. 예배하는 우리 모두에게 하나님의 베푸시는 놀라운 은혜와 사랑이 넘쳐나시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은 이렇게 믿음으로 살아가는 하나님의 자녀들의 삶, 그것이 얼마나 복된 믿음인가에 대한 것을 함께 은혜를 나누려고 하는데요. 그동안 우리가 살펴보았던 에베소서 4장 그리고 오늘 이어지고 있는 에베소 5장 말씀은 성도의 생활 규범, 그리스도인의 생활 규범입니다. 구원 얻은 감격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은 물론이거니와 이제는 성도답게 사는 모습, 그리스도인답게 사는 모습이 과연 어떤 것일까? 그것을 사도 바울을 통하여 감동하신 주님께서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데요. 그리스도인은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서 지음을 받은 새 사람이 되었습니다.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습니다. 구원의 은총이 없는 사람들을 보고 성경에서는 단순히 죄인 그렇게 말하는 정도가 아니라 이방인이다 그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구원 얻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으니까 이방인들과는 뭔가 달라도 달라야 합니다. 구별돼야 합니다. 우리가 그렇게 살아가야 할 삶의 이유를 오늘 본문 2절 말씀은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왜 그렇게 살아야 하는지. 2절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하나님의 말씀을 다시 한번 읽습니다. 그는 우리를 위하여 자신을 버리사 향기로운 제물과 희생 제물로 하나님께 드리셨느니라. 아멘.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그 모습을 향기로운 제물이 되셨다, 희생제물이 되셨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면서 희생의 값을 치르셨으니까 우리는 고귀한 사람입니다. 어느 정도로 고귀한 사람입니까? 우리는 예수님 짜리입니다. 예수님이 값주고 사셨으니까 예수님 짜리입니다. 그 하나님의 값진 은총을 누리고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주 안에서 복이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은 주현절 첫째 주일입니다. 듣기는 들었는데 과연 주현절이라는 게 무슨 의미를 가지고 있을까? 예수님이 태어나신 날을 기념하여 온 세계 열방이 하나님을 경배하는 날을 성탄절 그렇게 말합니다. 물론 대부분의 교회가 12월 25일을 성탄절로 지킵니다. 그리고 이 성탄절이 있고 난 다음에 12일이 지난 날 1월 6일을 보고 주현절이라고 하는데, 예수님께서 공생애를 시작하시는 처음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라고 말씀을 선포하셨던 그 하나님 나라 천국 복음을 선포하셨던 그날 주님이 우리 가운데 나타나셨다라고 하는 것을 의미해서 주현절 그렇게 지킵니다.
그리고 그 주현절이 지나고 난 다음에 돌아오는 첫 번째 주일, 아마 대부분이 1월 둘째 주일이 되겠죠. 그날을 우리는 이렇게 지킵니다. 예수님께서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은 날. 그래서 오늘은 주현절 첫째 주일임과 동시에 예수님이 세례를 받으신 날, 예수님의 수세주일, 그렇게 지킵니다. 이런 날 오늘 우리가 주님의 떡과 잔을 먹으면서 성찬식에 참여하게 된 것이 하나님의 은혜에 의해 은혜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이 우리 가운데 오신 이유, 예수님이 우리 가운데 오신 이유, 오셔서 희생제물이 되셨고 향기로운 제물이 되셨다는 것을 예수님이 살아생전에 계실 때에 제자들에게 내가 이 땅에 온 이유가 이런 것이다라고 말씀하셨는데, 그것을 마태, 마가, 누가 이렇게 믿음의 사도들이 복음서에 예수님이 우리 가운데 오신 이유를 말씀하고 있는 것을 인용한 그대로를 적어놓고 있는 말씀이 마가복음 10장 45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읽어보면서 향기로운 제물이 되셨던 주님, 희생제물이 되셨던 그 주님의 은혜가 무엇인지를 함께 읽어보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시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아멘. 대속물, 희생제물, 향기로운 제물 다 같은 표현입니다. 이렇게 해서 우리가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인하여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용서받은 죄인이 되었으며 그리고 예수님 자리가 되었습니다. 이것을 보고 은혜라고 합니다. 그러므로 그 은혜를 알고 경험한 성도의 삶은 뭐가 달라도 달라야죠. 뭔가 좀 특별해야 합니다. 그래서 본래 우리는 이 하나님의 은혜를 힘입기 전에 우리의 모습을 오늘 본문 6절 말씀에서는 하나님의 진노의 대상이 되는 사람들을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불순종의 아들. 우리는 모두 다 불순종의 아들들로서 하나님의 진노의 대상이 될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와는 상관이 없이 살았던 우리들입니다. 그런 우리가 주의 은혜를 힘입어 성도가 되었고 하늘복을 받는 믿음의 자녀가 되었는데, 이 모든 것은 오직 하나님께서만이 주실 수 있는 은혜이며 구원의 은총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자주 부르고 있는 찬송가 중에 천성을 향해 가는 성도들아 라고 하는 찬송가가 있습니다. 후렴구에 이런 찬송가 가사가 있지요. 확실한 증거를 보여주어라.
내가 그리스도인인 것이, 내가 구원의 은총을 힘입은 것이, 내 죄를 위해서 대속물이 되시고 희생제물이 되시며 향기로운 제물이 되어서 죽어주셨던 그 예수님의 피공로로 인하여서 구원 얻은 우리에게 확실한 증거가 필요하대요. 그 증거가 뭐세요? 성경은 굉장히 많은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만은 특별히 오늘 에베소서 1장 1절부터 14절, 우리가 시간 관계상 우리 8절까지만 읽었습니다만은 14절 말씀 안에 우리가 가져야 할, 그리스도인으로서 우리가 가져야 될 확실한 증거가 두 가지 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의 제목을 두 가지 영적 증거 그렇게 정했습니다. 그 첫 번째 증거는 4절 말씀에 말과 관련된 증거입니다. 감사하는 말을 하라. 두 번째 증거는 8절 말씀입니다. 행실과 관련된 얘기입니다. 그것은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그리스도인의 삶의 모습 속에서 말에서 어떤 능력이 나오고 있습니까? 행동에서 어떤 능력과 열매들이 있습니까? 그것을 오늘 우리 주님께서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러면 오늘 우리가 가져야 될 첫 번째 증거, 감사하는 말을 하라 라는 내용인데요. 초대교회 당시에는 많은 공동체들이 있었습니다. 몰래 무덤 속에서 이렇게 지내고 있었던 그런 카타콤 같은 곳에 지냈던 공동체들도 있었습니다만은 그 많은 공동체들 중에서 신약시대에 큰 능력을 행했던 공동체 중에 하나가 쿰란 공동체라고 하는 공동체가 있었습니다. 이 공동체에서는 다 같이 함께 어우러져서 살다가 누군가가 거친 말을 하거나 다른 누군가를 상처 주는 말을 하거나 누군가를 힘들게 하는 말을 했으면은 그 사람을 그 공동체의 지도자는 30일 동안 추방시키고 격리시켰다고 합니다. 30일 동안 내 입의 말로 인하여서 누군가가 상처를 받았구나, 누군가가 고통을 겪고 있구나 하면서 회개하는 기간을 보내기 위해서 그렇게 추방시켰다고 하는 내용입니다. 현대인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있어서도 말과 언어 생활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아마 대부분의 상처는 말로 주는 상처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말로써 격려하고 말로써 힘을 주고 말로써 용기를 주고 말로써 사람의 영혼을 어루만져서 울림을 주어 회복을 주는 이런 사람이 되는 것, 우리 주님께서 그리스도인의 삶의 모습 속에 가지고 있어야 할 첫 번째 증거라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말씀에는 감사하는 말과 반대되는 표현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음행, 온갖 더러운 것, 탐욕, 이런 말이 기록되어 있네요. 이 말들은 엄밀히 보면은 다 우상숭배와 관련된 말들입니다. 그 다음으로 바울은 감사에 대비되는 부정적인 말들을 표현하고 있는데요. 그 말들은 누추함, 어리석은 말, 희롱의 말 이렇게 정하고 있습니다. 누추함, 집이 누추하다 그런 뜻이 아니고요. 여기에서 말한 누추함은 부끄러운 음담패설을 누추함 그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어리석은 말, 그것은 유익하지 못하고 수다스러운 말로 지껄이는 것, 그것을 보고 어리석은 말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로 희롱하는 말은 업신여기고 조롱하는 말이 되어 덕스럽지 못한 말 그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우리 가운데 누추함, 어리석음, 희롱의 말 이런 것이 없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믿음의 사람 사도 바울을 통하여서 에베소 교회에 쓴 편지 안에서 이방 지역에 살고 있었고 우상숭배가 성행하는 그런 곳에 살고 있었던 그들에게 이제는 우상숭배에게 익숙해 있는 말이나 세속화되어 있는 말에 익숙해 있는 그런 표현을 말고 하나님을 믿는 구원 얻은 믿음의 백성답게 확실한 증거를 갖는 믿음의 말을 하라고 당부해 주고 있습니다. 그것이 오늘 본문에서 우리에게 당부하고 또 권면하고 있는 것은 감사의 말입니다. 지난 주간에 우리는 예수님과 동행하는 삶, 예동삶이라고 하는 주제를 가지고 새벽에 일주일 동안 함께 기도했습니다. 그 중에 예수님의 감사 내용이 있었는데 예수님은 미리 감사하셨습니다. 예수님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감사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절망 중에서도 감사하셨습니다. 우리는 어떻게 해야 감사하죠? 미리 감사는 할지 모릅니다. 감사한 일이 생겨야 그나마 감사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감사한다고요? 어떻게 그런 말을요? 절망 중에서 감사한다고요? 우리는 입이 대발이나 나와서 불평하고 원망하는 것이 우리의 삶의 모습입니다.
그때에도 제가 당부드렸습니다마는 오늘 다시 한번 당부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루를 지나면서 일일 일감사를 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나를 위해서 기도해주는 우아한 믿음의 사람을 붙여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런 멋진 감사들이 우리 가운데 넘쳐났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내게 선물 같은 소중한 믿음의 사람들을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런 멋진 감사들이 우리 가운데 넘쳐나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그런 말들을 하지 말고 오히려 감사하라 주님은 당부하고 계십니다. 우리의 입술을 통하여 감사를 풍성히 이루어내며 살아가는 복된 인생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가지고 있어야 될 두 번째 확실한 증거, 그것은 행실로 드러나야 되는데 그것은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입니다. 앞서 말씀드렸던 쿰란 공동체에서 언어 생활에 대한 소중함을 말했다면 이 쿰란 공동체는 또한 빛과 어두움을 대비시켜서 모든 것을 구별하는 그런 모습, 그런 전통이 있었습니다. 빛은 긍정적인 것입니다. 그러나 어두움은 부정적인 것이고 아파할 수밖에 없는 것들입니다. 그래서 비기독교인들은 어둠의 지배를 받는 사람들이다 그렇게 말하고 있고, 기독교인의 삶은 빛으로 인도받는 사람들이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빛으로 인도받는 사람들의 모습 속에서 어떤 일이 드러나야 할까요? 빛으로 인도받는 사람들의 모습 속에서는 말 속에서 감사가 나와야 하는 것과 동시에 우리의 삶의 모습 속에서 빛의 자녀된 아름다운 모습이 드러나야 됩니다. 빛의 자녀의 아름다운 모습. 사도 바울은 여러 편지를 곳곳마다에 보냈습니다마는 특별히 갈라디아서 5장 22절로 23절 말씀에서는 성령의 열매에 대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인내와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 이런 성령의 9가지 열매와 관련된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 말씀에서는 빛의 열매, 성령의 열매도 맺어야 하지만 빛의 열매도 맺어야 하는데 그 빛의 열매를 오늘 본문 9절 말씀에서는 착함, 의로움, 그리고 진실함 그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빛의 열매라고도 말하지만은 신학자들은 다른 말로는 이것을 그리스도인의 삼중덕이다 그렇게 말합니다. 그리스도인으로서 내 모습 속에서 이런 덕이 드러나야 됩니다. 착함, 의로움, 그리고 진실함, 이런 것입니다. 착함은 어떤 것일까요? 다른 사람을 향하여 관대한 것입니다.
근데 우리는 반대로 살잖아요. 누가 나에게 관대해 줬으면 좋겠다, 이렇게 살지 내가 다른 사람에게 관대한 사람이 되고 싶다, 이런 기도의 제목과 인생의 목적을 설정해 놓은 사람이 별로 없습니다. 빛의 열매를 맺기를 원하십니까? 다른 사람을 향하여 관대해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 의로움입니다. 이거는 법정적인 용어입니다. 우리는 본래 의롭지 못합니다. 다 죄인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내 삶의 구주와 주님으로 믿는 순간 예수님께서 우리를 의롭다고 인정해 준 것입니다. 의롭다고 인정을 받았으니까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하나님이 기뻐하는 합당한 믿음의 모습으로 살아야 할 것입니다. 세 번째로 진실함입니다. 이것은 거짓이나 잘못된 것들과 반대되는 행동인데 순수하고 정직한 모습입니다. 이상에 소개한 삼중덕은 주님 안에서 우리가 맺어야 할 빛의 열매입니다. 이 삼중덕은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지 아닌지를 표현해 줄 수 있는 확실한 판단 근거이기도 합니다. 내가 그리스도 예수를 믿는 믿음 안에서 착함의 모습이 어떻게 드러나고 있는지, 의로움이나 진실함의 모습은 어떻게 드러내고 있는지 자신 스스로를 진단해 보면서 하나님, 내 안에 빛의 열매가 있기를 원합니다. 내 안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이 삼중덕을 쌓아가는 믿음의 사람이 되기를 원합니다. 라고 믿음의 소망을 가지고 기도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11절 말씀, 우리에게 이 빛의 열매를 맺는 방법, 삼중덕을 쌓아가는 믿음의 사람이 되게 하셨던 우리 주님께서는 빛의 자녀의 삶을 이렇게 소개해 놓고 있습니다. 우리 11절 말씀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습니다. 너희는 열매 없는 어두움의 일에 참여하지 말고 도리어 책망하라. 나 스스로가 먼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삼중덕을 갖는 사람, 빛의 열매를 맺는 사람이 돼야 되는데, 그러지 못한 사람을 향하여 어떻게 하라고요? 책망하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은 너는 왜 그 모양이냐 그렇게 말하는 뜻입니까? 그런 게 아닙니다. 책망하라 이 표현은 오히려 그들을 어둠에 방치하지 말고 빛이 있는 곳으로 인도해 드려라, 그런 뜻입니다. 빛이 없는 사람, 빛의 열매가 없는 사람, 삼중덕이 없는 사람을 비난하고 그를 지적질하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빛의 열매가 있는 모습처럼, 내 안에 삼중덕을 쌓아가는 믿음의 모습처럼 내게 은혜를 베푸시는 주님의 그 빛 안으로 너도 함께 가자 하고 데리고 오는 거예요. 그래서 내 안에 그런 빛의 열매가 맺이고 하나님이 기뻐하는 삼중덕이 쌓아가는 것처럼 다른 연약한 지체들을 빛의 열매를 맺는 사람으로, 삼중덕을 쌓아가는 믿음의 사람으로 세워내는 역할이 우리 그리스도인의 삶의 모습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렇습니다. 말에서, 행실에서 감사하는 말을 하고 빛의 열매를 맺는 믿음의 사람이 되는 것, 이게 얼마나 놀라운 일인지 모르겠습니다. 이제 설교를 마치고 나면 우리는 응답 찬송을 부를 것입니다. 찬송가 259장 첫 줄 가사가 무엇이죠? 예수 십자가에 흘린 피로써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이거 그러면은 부흥 집회할 때, 기도원 가서 은혜 받을 때 불렀던 찬송가의 이미지를 생각하면서 예수 십자가에 흘린, 이것만 생각하지 마시고 이 찬송가 가사가 내 인생을 향하여 던지고 있는, 내 삶을 향하여 던지고 있는, 내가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고 있는 인생의 증거에 대하여서 질문하고 있는 질문으로 받아야 합니다. 예수 십자가에 흘린 피로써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이 질문을 내 인생의 질문으로 받아서 그때 우리는 어떻게 고백해야 됩니까? 예, 이때 우리는 이렇게 고백해야 됩니다. 아멘, 아멘, 아멘 이렇게 고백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 십자가에 흘린 피로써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이 질문 앞에, 이 물음 앞에 아멘으로 화답할 수 있는 복된 일꾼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에서 감사의 말이 나오고 행실에서 빛의 열매를 맺는 그런 믿음의 모습이 우리 가운데 드러나면 우리의 삶의 결과가 어떻게 될까요? 이 해답을 이미 구약성경 역대하 7장 14절 말씀에서 기록하고 있는데, 오늘 10절 말씀에서 주를 기쁘시게 할 것이 무엇인가 시험하여 보라 라고 하는 이 질문 앞에, 그리고 예수 십자가에 흘린 피로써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라고 하는 이 질문 앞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감사의 말을 하고 빛의 열매를 맺는 믿음의 삶을 살기 위해서 몸부림치고 도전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결과 역대하 7장 14절 말씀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습니다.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그들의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낮추고 기도하여 내 얼굴을 찾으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들의 죄를 사하고 그들의 땅을 고칠지니라. 아멘.
우리의 말에서 감사의 말이 나와 능력이 되고, 우리의 행실에서 빛의 열매를 거두어들여 하나님이 기뻐하는 삼중덕을 쌓아가는 모습으로 달라지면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죄를 사하실 뿐만 아니라 우리의 땅을 고치신다고 약속하고 계십니다. 이런 믿음의 역사를 경험하고 이런 하나님의 놀라운 은총 속에 살아가는 한 주간 그리고 올 한 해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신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해야 될 기도 제목 두 가지를 정해보았습니다. 함께 읽고 믿음의 기도를 드립니다. 같이 읽습니다. 1. 믿음의 말, 감사의 말로 덕을 쌓아가는 성도가 되게 하옵소서. 2. 사람을 살리는 빛의 자녀가 되어 빛의 열매를 맺게 하옵소서. 할렐루야. 이 놀라운 은혜를 부여잡고 하나님 앞에 믿음의 기도를 드리며 나아가겠습니다. 주의 이름을 한번 간절히 부르면서 함께 기도합니다. 주여!